Makes you wonder.
오케이. 자, 구 번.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어, 제가 지문을 이렇게 또 이렇게 어, 몇 개로 이렇게 나누어 놨죠. 그래서 보시면 미리 말씀드리면 자, 첫 번째 문장은 이제 주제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몇 가지가 소개가 됐어요. Sculpture, paintings, mask and fetishes 가 소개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소개된 것에 대한 어, 구체적인 설명이 뒤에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방식을 우리가 뭐라고 하죠? 지문의 열거 구조라고 합니다. 그죠? 열거 구조도 우리가 영어 지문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지문이고요. 에, 그렇게 됐을 때는 반드시 이 sculpture, 어, painting, and mask and fetish 이런 거를 구별해 가지고 여러분 내용 정리를 하시면 훨씬 더 여러분 머릿속에 정리가 잘 될 겁니다. 그리고 자, 이런 구조로 됐을 때 세부 사항의 문제가 나왔을 때 rock painting 그러면 painting에서 정보를 찾으시면 되겠고요. 자, mask and fetish 하면은 여기 마지막에서 정보를 찾으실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 단락을 나눠서 여러분 보시게 되면은 지문이 이 지문은 짧은데요. 설령 지문이 이렇게 길어진다고 하더라도 부가 설명이 많으면 결국 글은 길어지는 거잖아요. 음, 부가 설 긴 지문일수록 이렇게 단락을 나누는 것이 예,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는 그런 방법이다 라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문 들어갈게요. 어, the, tradi- uh, the traditional art of Africa plays a major part in African society. 자, 아프리카의 전통 예술은 plays a major part. Play a part in 하게 되면은 뭐뭐의 역할을 하다가 되죠. 뭐뭐의 역할을 하다. 그래서 major, major part는 음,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디서? African society, 아프리카 사회에서가 되겠죠. 다시 한번 아프리카의 전통 예술은 아프리카 사회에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아, 따라서 내가 아프리카의 전통 예술에 대해서 이야기하겠다라고 넌지시 던져준 도입문이 되겠죠. 주제문이라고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African art consists mainly of sculpture, paintings, masks, and fetish가 되는데요. 자, 여기서 아프리카 예술은 consist of 참 많이 나오는 동사입니다. 뭐뭐로 구성되다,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가 됩니다. 그래서 mainly는 부사입니다. 그죠? 동사 사이에 부사 들어간 거 좀 잘 봐두시고요. 주로 구성이 되어 있다가 돼요. 뭐로? 조각, 그리고 그림, 그리고 마스크와 장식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아프리카 예술 예술품 볼 때 조각인 조, 조각, 마스크, fetish 이런 거 많이 봤잖아요. 그러니까 painting도 있다고 하고요. 그죠? 이렇게 해서 자, 결국 이게 열거일 경우에는 열거된 순서대로 쓰는 것이 이렇게 sculpture, sculpture, painting, painting, mask and fetish 이렇게 순서대로 쓰는 것이 잘 쓴 글이기 때문에요. 그 순서대로 일반적으로 전개가 된다라고 보시고요. 봅니다. Sculptures are considered to be the greatest achievement for African art. 자, 조각은요, 여겨집니다. 뭐 한 것으로 여겨집니까? 아프리카 아트에서 가장 위대한 성취물로 여겨지고 있다. 그래서 조각을 가장 대단한 것으로 보고 있다. 가장 대단한 성취로 보고 있다. 라가 되겠고요. A majority of the sculptures are mainly done in wood, but are also made of metal, stone, mud, and other materials가 됩니다. 그래서 대다수의 조각들은요, 대다수의 아프리카 조각들은 주로 이루어집니다. 뭐로 만들어집니까? 나무로, 그죠? 우리 나무로 만들어진 거 많이 봤죠? 오케이, 마, 나무로 만들어진다. 그러나 또한 뭐로도 are made of 만들어집니까? 금속이, 금속이나 돌이나 뭐 어, 진흙이나 그리고 다른 재료들로도 만들어지긴 하네요. 자, J 계속해서 African sculpture가 되겠죠. 이것은 are found 발견되어집니다. 어, in many parts of Africa, 아프리카의 많은 부분에서 많은 지역에서 발견이 되어지긴 하지만 그렇지만 주로 어디에서? Western and Central Africa. 어, 서쪽 그리고 동아프리카에서 주로 발견이 되어집니다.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culpture에 대해서 자, 가장 위대한 성취물이다 라고 소개하고요. 무엇으로 만들어졌는지 재료가 소개가 되고요. 그리고 주로 어느 지역에서 발견되는지를 소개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결되는 것은 many ancient rock painting. 자, 많은 고대의 rock painting, 바위에 그려진 그림이 되겠네요. 그것은 자, have been found, 발견되어집니다. 어차피 이건 재료는 설명할 필요가 없네요. 바위에다가 그린 거니까요. 그래서 발견 지역만 나오네요. Have been found, 발견되어지고 있습니다. In southern and eastern Africa. 자, 남쪽과 동쪽 아프리카에서 발견이 되어지네요. 그죠? 어. 우리가 아프리카 서쪽과 중앙에서는 조각을 많이 했던 것 같고요. 조각을. 그리고 남쪽과 동쪽에서는 그림을 많이 그렸나 봐요. 그죠? 자, these painting, 이런 그림들은요, are believed. 어떻게 믿어지고 있냐면은, 자, 사실 are believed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실제로 과거에 어떻게 했는지는 정확한 진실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믿고 있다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네요. 자, 이러한 그림들은 are believed, 믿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To be attributed to the Bushman people, 부시맨족이 한 것으로 믿어지고 있다라가 됩니다.
자, 여기서 살짝만 좀 보게 되면요. 여기 be attributed to라는 것은 어, 우리가 동사할 때, 아, 독해를 할 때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살짝 좀 정리해 보게 되면은 attribute는요. attribute 살짝 좀 보고 갈게요. attribute A to B 이렇게 동사로 많이 쓰는데요. 자, 이게 A를 B의 탓으로 여기다 이게 되는 거죠. 오케이? 예를 들면 성공을 열심히 일한 탓으로 여긴다 이렇게 됩니다. 이걸 좀 더 쉽게 매끄럽게 말하면 A는 B 때문이다. A는 B 때문이다 라고도 해석이 가능해요. A는 B 때문이다. 그래서 성공은 열심히 일한, 어, 시험에 통과한 것은 열심히 공부한 덕분이다. 뭐뭐, 뭐뭐 때문이다 라고도 해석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attribute A to B라는 거 이 자체도요. 요 단어가 상당히 시험에 잘 나옵니다. 기출에서도 여러 번 나왔고요. 자, 이거하고 똑같은 것이 impute A to B라는 것도 반드시 알아두시고 impute A to B, A는 B 때문이다 라고 해서 attribute와 impute가 동의어다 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이 단어는 자, 수동으로 좀 많이 씁니다. 그래서 A, B, A는 A, be attributed to B, attributed to B라고 해서요. 결국 A는 뭐다? A는 B 때문이다. A는 B 덕분이다. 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살짝 보시면 일반적인 뜻이 A는 B 때문이다. A는 B 덕분이다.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서도 보시면 적용해서 보시면은 이 painting은요. 부시맨 부족 덕분이다. 부시맨 부족 때문이다. 라는 것은 결국 문맥상 이 painting은 이 사람들 덕분이다. 라는 거는 결국 이 painting은 이 사람들이 그린 것이다 라고 여러분이 문맥상 해석이 가능하겠죠. 그죠? 오케이. 그래서 이 be attributed to, be attributed to 독해에서 나와서 은근히 해석을 까탈스럽게 할 수 있지만은 결국 이것이 이것에 종속되어 있다. 이것은 이거 덕분이다. 이것은 이거 때문이다. 라고 해석하는 그런 능력을 기르시기 바랍니다. 그거 알아두시고요. 음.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추가할 것은 뭐냐면은 attribute가요. 이거 자체가 명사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속성 또는 자질의 의미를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characteristic, characteristic 이런 것과 동의어가 될 수 있다라는 정도는 또는 quality도 마찬가지입니다. quality가 자질이란 뜻도 됩니다. 질도 되잖아요. 질, 자질 이런 뜻이 된다라는 거 반드시 정리를 좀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해서 rock paintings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자, 마지막 마스크하고 fetishes. 자, 마스크하고 이제 이제 장식품 같은 거죠. 이것은 are often used, are used, 종종 사용되어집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scare off. 자, 멀리 내쫓기 위해서. 오케이? 자, scare off가 멀리 내쫓다. 이게 되는 것이죠. Bad things. 자, 결국 무서워서 off, 떨궈내다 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off의 의미가 더 강합니다. 자, 무서워서 떨궈내는 것으로 사용이 되어집니다. 나쁜 것들이죠. 자, such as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예시가 나옵니다. 구체적인 예시가 나오죠. Such as evil spirits, witches, ghosts가 앞에 나오는 명사 수식입니다. 우리 앞에 문장에서 such A as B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이렇게 such A as B 공간이 없긴 한데요. 여기다가 살짝 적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우리가 such A as B 그리고 어떻게 A such as B 이렇게 하셔도 괜찮은 거죠. 그래서 여기 B에 해당하는 것이 구체적인 예시가 되겠고 이 A에 해당하는 것이 대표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독해는 설명, 설명문에서는 당연히 여러 가지 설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예시가 예시에 해당하는 이런 표현들이 사실 많이 나오죠. 자, 일단 다시 보시게 되면 자, 마스크랑 fetishes는요. 종종 사용되어집니다. 뭐 하려고? 무서워서 멀리 하려고요. 내쫓으려고요. 나쁜 것들. 구체적으로 어떤 거? Evil spirit, 나쁜 영혼이나 witch, 마녀, 마녀, ghost 이런 것들요. 자, they 앞에 나오는 이것을 받아주죠. 마스크나 장식품들은요. 또한 어떻게? 또한 두 번째 내용이니까 also가 쓰였습니다. 이것이 are used, 사용되어졌습니다. To bring about, bring about은 초래하다라는 뜻도 되고요. 가져오다라는 뜻도 됩니다. 즉 가져와서 내 주위에 둔다 이런 뜻이에요. About가 주위에 둘리라는 뜻이 있죠. 그죠? 초래하다, 가져오다 이게 됩니다. A desired end, 희망되어지는 결과, 목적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바라는 것을 가져오기 위해서 사용되어진다는 얘기죠. 음. 어, 근데 여기 뭐가 있죠? 오케이. 음, 컴마가 있고요. 여기 동사 원형이 나오죠. 그럼 뭐 어떻게 연결되는 것이다? Bring, comma, break, or kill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결국 자, 이것들이 사용되어지는 이유가 세 가지가 열거가 되네요. To bring about the desired end, 원하는 것을 가져오기 위해서.
그리고 break a bad habit, 나쁜 습관을 break, 부수기 위해서, 없애기 위해서 또는 kill a natural or supernatural enemy, 그죠? 자연적이거나 초자연적인 적을 뭐하기 위해서, 죽이기 위해서 그런 세 가지 목적으로 어떻게, 자, 이런 마스크나 fetish가 사용되어진다라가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요. 자, 이 지문 다시 한번 보시게, 보시게 되면, 자, 위에 첫 번째, 두 번째 문장에서는 아, 무슨 얘기 하겠다? 아프리카 예술에 대해서 얘기하겠다. 이거, 이거, 이것에 대해서 얘기하겠다. 그래서 순서대로 sculpture에 대한 설명을 했고요. 자, painting에 대한 설명을 했고요. 마스크와 장식품에 대한 설명을 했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번 갈게요. Rock paintings are believed. Rock painting은 여겨집니다. To be done. 만들어진 것으로 by Bushman people. 부시족에 의해서 부시족에 의해서 한 것으로 여겨지고 있다가 됩니다. 맞나요? 예, 맞습니다. 여기 지금 rock painting 부분에 bush people이 나오고 있어서 맞는 답이 되겠고요. 이 번 갑니다. Mask and fetish가 되죠. 자, 세 번째 단락에서 마지막 단락에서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Are used, 사용되어집니다. To drive out. 자, drive보다는 out의 의미가 더, 더 강합니다. 내쫓다, 멀리 하다가 되겠죠. 그죠? drive, 몰아내단 얘기예요. 밖으로 몰아내다. 그래서 내쫓다, 그죠? 내쫓다, 몰아내다가 되겠죠. 몰아내다라고 쓸까요? 그죠? 공간이 좀 부족하네요. 자, drive out이 됩니다. 몰아내다, 내쫓다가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drive는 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밖으로 몰아내 버리다 라가 됩니다. 그래서 동의어가 뭐가 됐나요? 여기서 보시면 scare off가 쓰여가지고요. Scare off bad things, 그죠? Such as evil spirit, witches or ghosts. 그래서 drive out evil spirit and break bad habits가 됩니다. 그래서 break a bad habit 그대로 나오고 있죠. 네, 그래서 이것은 맞는 답이 되죠. 그죠? 이것들은 사용되어집니다. 나쁜 영혼을 몰아내고 어, 나쁜 습관을 부셔뜨리기 위해서. 네, 혹시나 우리에게도 나쁜 습관이 있으면은 이거라도 이용을 해야 될까요? 네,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자, 삼 번 갈게요. In Western and Central Africa. 자, Western Central Africa는 sculpture에 대한 설명인데요. 자, sculptures are mainly done, mainly made of stone and mud가 됩니다. 자, 근데 보니까 주로 뭐로 만들어져 있다 그랬죠? Mainly done in wood. 나무로 주로 만들어졌잖아요. 그죠? 이런 것도 있긴 하지만 주로 나무로 만들어져 있다. 우리 나무로 만들어진 거 많이 봤었죠? 그렇기 때문에 stone과 mud로 주로 만들어졌다 라는 것 때문에 아니란 얘기죠. 만약에 mainly가 빠지면 어떻게 될까? 맞겠죠. 그죠? 근데 mainly가 있기 때문에 음, 자, 이것은 오케이? 음, 틀린 것이 되겠다가 되겠죠. 그죠? 오케이. 자, 답은 삼 번이 되시겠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사 번 가겠습니다. Sculptures, paintings, masks, and fetishes are among the major elements of African art가 되는데요. 여기서 하나 아시고 가셔야 될 것이 바로 are among이란 표현입니다. 자, 이제 비동사 다음에 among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어디 어디에 속해 있다 라고, 라가 됩니다. 이거 해석하는 거 반드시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자, 앞에 있는 것들이 뒤에 있는 거에 뭐다? 속해 있다 라고 해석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sculpture나 painting이나 mask 그리고 fetish는 are among 뭐뭐 가운데 어디에 속해 있다도 좋고요. 뭐뭐 가운데 하나이다. 뭐뭐 중에 하나이다 라고 해석하는 경우도 있어요. 일단 핵심은 뭐다? 앞에 있는 것이 뒤에 있는 것에 속해 있다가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이 are among 어디에? 어, African 예술의 주요한 요소의 요소이다. 요소에 속해 있다. 요소 중 하나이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다라는 거 반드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부분 모르시면 은근히 헷갈릴 수 있는 포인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위로 가시게 되면 결과적으로 African art는요, 구성되어 있죠. consist of는 구성 내용이 뒤에 가는 겁니다. 그죠? 자, 이걸로 구성되어 있고요. 마지막에 보시면은 are among이 있으면은 이것이 여기에 속해 있다 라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복습 꼼꼼하게 하실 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읽어볼까요? The traditional art of Africa plays a major part in African society. African art consists mainly of sculpture, paintings, masks, and fetishes. Sculpture are considered to be the greatest achievement for African art. A majority of the sculptures are mainly done in wood, but are also made of metal, stone, mud, and other materials. They are found in many parts of Africa, but mainly in Western and Central Africa. Many ancient rock paintings have been found in southern and eastern Africa. These paintings are believed to be attributed to the Bushman people. Masks and fetishes are often used to scare off bad things such as evil spirits, witches, or ghosts. They are also used to bring about a desired end, break a bad habit, or kill a natural or supernatural enemy.